이거 봐봐, 이 존나 뛸 것처럼 생기지 않았어요? 겁나 뛰은 다음에 나 미칠 것 같아. 들어가라 했잖아 내가. 아이 진짜. 딱 이렇게 갔는데 마네킹이 딱 바뀌어있다. 에이. 아! 오오오오? Anemoiapolis 맞아?
Anemoiapolis.
어, 문화 게임입니다. Let's go! 이게 약간 그런 건가 봐. 우리가 평소에 있는 장소에 아무도 없는 거야. 약간 거기서 오는 공포감 같은 거 같은데 하고 <laughs> 난 그런 거 모르겠고, 아 솔직히 안 무서워 보여. 야, 누가 봐도 와! 아, 씨발 개 놀랬잖아! <laughs> 이거 밤에 혼자 하면 약간 무섭겠다. 하지만 지금 낮이죠? <laughs> 음, 지금 세 시야. 음, 오후 세 시야. 나 오늘 이후로 이 회사 퇴사다. <laughs> 어, 어. 아, 틀어야지. 아, 역광! 어! 아, my eyes!
Is anybody here?
Is everybody shuffling?
Every day I'm shuffling.
내가 해, 내가 해보지 못한 거 다 해봐야지. 샤워장이야? 야, 근데 이런, 아! 아! 그, 그, 이, 아, 야, 야, 근데 뭐 물에서 노란 색깔 뭐가 있다? 야, 아, 괜찮아, 건강해져. <laughs> 이런 거 맞으면 더 건강해져. 면역력 증가. 으아, 티켓 오십 장. 야, 이야, 이거면 코인을, <laughs> 비트코인을 이걸로. 분명 공게임인데 예능 게임 됐지? <laughs> 어? 사십 장? 어, 영화 보러 갑시다. 가자, 영화 보러. 가자, 가자. 얘 너무 기이한데 생긴 게? 이야, 야, 토마스도 이것보단 덜 기괴하다. 야, 애기들 도망가겠다. <laughs> 야, 이게 뭐야? 저거 마네킹 내가 가서 없어지면 저 이 게임 끕니다. 저 약간 마네킹 공포증 있거든요, 거의. <laughs> 아예 아니잖아. 어, 얘 이거 봐봐, 이 존나 뛸 것처럼 생기지 않았어요? 겁나 뛰은 다음에 나 미칠 것 같아. 나 같은 여린 남자. 오! 오! 아, 왜 있어? 아이, 들어가라니까. 아이, 들어가라 했잖아 내가. 아이, 진짜. 에이, 들어가. 어, 그래 그래 그래. 이거 나, 나가는 곳인가?
아, 나가는 곳이 왜 이렇게 찜찜하게 생겼? 야, 잠깐만. 이게 구도가 바뀐 것 같다? 아, 아니겠지. 아, 아니겠지. 진짜 아니겠지? 딱 이렇게 갔는데 마네킹이 딱 바뀌어있다. 에이. 아, 씨발, 이거 나 마네킹 싫어한다니까 바로 하네. <laughs> 야, 도망가. 아니지, 저거 흰색깔. 저기 흰색깔 보여요? 저 마네킹 아니겠지? 와, 영화 본다. 아, 영, 아, 이거 영화 보는 거였지? <laughs> 아, 아, 이거 영화 보는 거였지? 이거 그거잖아. 다차원 우주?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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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타, 어. 아, 재밌었다. 아, 나중에 여자친구랑 와서 봐야지. 씨발. 다차원 우주? <laughs> 야, 이거 에이아이 그림 그거잖아. 이거 뭔지 알아? 쇼츠 내리면 인물캐시 저거 막 춤추는 거 다음으로 나오는 거 막, 어? 와! 아이맥스! <laughs> 이거 에반게리온 극장판 본 사람 이거 바로 합니다. 이거. 자, 드디어 백 장짜리 Let's go! 수영장인가? 오! 어, 뭐야? 왜 안 가죠? 이런 거 조금 칩니다. 이야! 할 수 있다! 아, 못 가. 못 가네. 아! 오오오오? 야, 씨, 마네킹 다음으로 무서웠어. 오케이, 칠십 점. 뭐 거의 그림자 복도 다음으로 무서웠어요. 이야, 오. 왜 컨트롤 누르면 되는 거야? 오! 이야! 아니, 컨트롤 떼면. 컨트롤 누르면. 요! 컨트롤 빼면. 컨트롤 누르면. 요! 이 컨트롤 떼면. 컨트롤 누르면. 요! <laughs> 이게 뭐야? 이게 게임이야? 아, 계속 삥삥 돌아! 아, 계속 돌아! 어휴. 아, 이거 편집한 사람들 모를 거 아니야. 그거 이십 분째 돌고 있어요. <laughs> 여기 안에 티켓이 있다에 한 표. 여기 안에 있다. 진짜 여기 안에 있다.
개미는 오늘도
씨발. 어! 야, 불 켜, 불 켜. 야, 불 켜. 이제 안 무서워. 이제 덜 무서워. 아, 분위기 왜 이래 또. 아씨. 렉이 걸려요. 어, 나가는 곳이다. 음, 바로 나가.
띵동 문을 열어다오.
에이! 장난치지 말어! 나 이런 거 싫어. 나가는 문이. 아! 안녕하세요.
아, 나 따라오네 얘. 어. 백룸이네, 백룸. <laughs> 거의 백룸이구만. 뭐야, 무한인데 여기 또? 헉, 이게 고조 사토루의 무한수. 오케이. 어, 여기 진짜, 어, 뭐야. 야, 여긴 진짜 씨발 백룸 하는 곳이야. <laughs> 생방송에서 공게임 좀 하다 보니까 담량이 좀 늘었나봐. 옛날 같았으면 어어어어어 막 이랬을 텐데 덜 무섭네. 무서워도. 또 쉽지 않은 것 같긴 해. 어. 방금 뭐야? <laughs> 방금 뭐야 방금? 어, 이상한데 방금. 뭔가 뭔가 이상했는데. 오케이 오케이. 어, 열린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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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린다. 뭐, 뭐 이게 여기 있냐 이건 또? <laughs> 자, 아직까지 저 게임 이름 뭐냐? 아무튼 저거였습니다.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나 집 혼자 있는데 지금 기분 이상해. 에이, 뭐야, 나, 나 내 방에서 나가기 싫은데? <laughs>